나라별로 먹는 음식이 다르고 또 먹는 방식이나 식사 예절 등 음식 문화는 모두 다릅니다. 우리 한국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한국에는 다른 나라에서는 먹지 않는 음식들이 있는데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이것들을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고구마보다 고구마 순인데요. 외국인들은 이 고구마 순을 먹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고구마를 캐고 나서 고구마 순은 잘라서 버리거나 가축 사료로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 고구마 순을 이용한 여러 가지 요리를 해먹곤 하는데요. 첫 번째는 고구마 줄기 볶음입니다. 그냥 고구마 줄기를 볶아서 식용유나 들기름을 넣고 버무립니다. 마무리로 깨를 올리면 아주 먹음직스러운 밥 반찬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 줄기 김치입니다. 배추김치를 담그듯 담근 김치는 아주 먹음직스럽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새콤해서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하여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밥과 함께 먹는다면 밥도둑이 따로 없어 순식간에 밥 한 공기 뚝딱 해버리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해외 커뮤니티에는 TV에서 고구마 줄기 김치를 봤다며 먹어보고 싶다고 하면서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를 묻는 글이 올라올 정도로 외국인들마저 TV를 보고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 고구마 줄기 김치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고구마 줄기를 조림으로 해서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고등어 조림에 김치 대신 고구마 줄기를 넣고 푹 졸여 먹으면 그건 역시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인상을 안겨줍니다. 물론 이런 고구마 순을 이용한 음식은 한국에서도 다 먹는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구마 줄기 김치, 고구마 줄기 조림, 고구마 줄기 볶음 등의 음식을 들었을 때 반감이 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죠. 하지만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에게 고구마 줄기는 그저 음식물 쓰레기에 불과했기 때문에 충격과 공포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외국인의 경우에는 인근 농장에서 돼지가 저것과 비슷한 걸 먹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걸 사람이 먹고 있다니 굉장히 충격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도대체 저런 더러운 음식을 어떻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야? 우리 집 근처에 쓰레기통을 뒤져보면 저런 걸 많이 볼 수 있는데 내가 저걸 한국에 가져다 팔면 난 떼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어이없는 발언을 하는 외국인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외국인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음식이죠. 이렇게 외국인들이 이해가 안 간다는 음식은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호박잎인데요.
호박잎 역시 고구마 줄기와 마찬가지로 외국에서는 먹지 않는 음식입니다. 다들 호박을 키우면 호박만 따서 먹으면 되지 굳이 옆에 딸린 이파리는 왜 먹냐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고구마 줄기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없이 여기는 호박잎이기 때문에 똑같이 쓰레기 아니면 가축의 사료로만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박 잎에 밥을 올리고 된장 발라 쌈 싸먹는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의 눈에는 그렇게 신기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외국인들 역시 한 입 먹고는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한 외국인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처음으로 한국인 친구의 집에 놀러 간 날 나는 그들이 먹는 식탁을 보고는 조금 당황스럽더라. 식탁에는 제육볶음이 있었고 그 옆에는 엄마가 담근 김치가 있었는데 놀라운 건 그릇에 가득 담긴 쌈채소였어. 상추와 깻잎은 여러 번 본 적이 있지만 처음 본 채소가 가득 담겨 있는 거 아니겠어? 친구에게 이것이 뭐냐고 물었고 친구는 호박잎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어? 호박잎은 내가 미국에 살 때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음식이거든. 게다가 우리 부모님은 작은 농장을 하고 있는데 호박을 따서 먹고 호박에 딸린 초록색 풀은 그대로 냅두던지 아니면 버리는 것밖에는 본 적이 없었어. 그런 생활을 20년 동안 하다 보니 난 저것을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당연히 쓰레기라고 생각했던 거지. 그래서 난 당황한 나머지 친구에게 한국인들은 이런 쓰레기 같은 음식을 먹어? 너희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인들이 이렇게 먹어? 라고 질문했고 한국에서는 아주 맛있고 한번 싸먹어보면 그 맛에 너도 푹 빠질 거라고 대답하더라. 아주 황당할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난 손이 가질 않았어. 아무래도 내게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호박 잎은 쓰레기에 불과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친구와 친구 엄마는 너무나 맛있게 먹었어. 더구나 호박잎을 먹기 위해서 된장까지 새로 만들었더라고. 그 모습을 보고 앉아있으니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어. 심지어 맛있어 보이더라니까. 그래서 나도 모르게 호박잎 하나를 손에 얹고 밥과 된장을 올려 싸먹어봤는데 맛이 기가 막혔어. 그 후로 나는 호박잎에 밥을 연신 싸먹기 시작했고 또 다른 그런 내가 쓰레기 취급했던 음식들은 뭐가 있는지 찾아보기 시작했어. 그리고 알고 보니 내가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감자탕에 들어가는 우거지 역시 알고 보니 미국에서는 쓰레기 취급을 받고 있더라고. 이렇게 맛있는 걸 왜 그동안 쓰레기 취급했을까? 왜 이 맛을 이제야 알게 됐을까? 후회가 되더라니까 말이지. 혹시 한국에 오면 꼭 한번 먹어봤으면 하는 나의 추천 음식에 호박잎을 추가할게. 글쓴이의 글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실제로 한국인들은 이런 호박잎 하나를 먹더라도 매우 진심입니다. 호박잎에 쌈 싸먹기 위해서 강된장을 만드는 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소개드린 것처럼 고구마 줄기 하나만 하더라도 수십 가지의 요리가 있습니다. 그만큼 진심인 거죠.
해당 글을 읽은 외국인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호박잎은 모르겠고 내가 지금껏 맛있게 먹던 감자탕에 들어가는 그 초록색 이파리가 쓰레기였다고? 말도 안 돼. 그렇게 맛있는 게 쓰레기였다니 말이야. 쓰레기가 아니라 시래기라는 채소야. 제발 발음 좀 조심해주지 않을래? 호박잎이 그렇게 맛있어 어떻게 먹었는지 레시피 좀 알 수는 없을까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외국인들이 이와 비슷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관련 해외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것 같아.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저런 먹거리들을 생각해낼 수 있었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알 수 없는 사람들인 것 같아. 한국 음식은 일단 보장된 맛입니다. 그래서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쌀밥을 주식으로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모두 건강식이라는 거야. 일단 야채잖아. 다이어트 식품이 될 수도 있고 그 안에는 다양한 효능이 들었어. 대체 어떻게 고구마도 그렇고 호박도 그렇고 알맹이가 아닌 꽁무니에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걸까? 세상에 한국이라는 나라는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것 같아. 난 굴만 봐도 그래 어떻게 저렇게 먹을 것들이 넘쳐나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단 말이지. 한국 너무 부러워. 고구마 줄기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가장 먼저 먹기 시작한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한국인들의 그런 뛰어난 생각은 아무리 생각해도 놀랍단 말이지. 한국 사람들이 정말 행복한 이유는 바로 이런 맛있는 먹거리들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행복함을 느끼니까 말이죠. 한국에서는 그런 걸 두고 소확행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이라나. 아무튼 한국처럼 음식에 진심인 사람도 또 없을 것 같아. 어쩜 저렇게 야채를 좋아하고 야채에 진심인 걸까? 난 그게 가장 이해가 안 된다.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고 특히 한국에는 먹어야 할 것들이 넘쳐나는데 왜 한국 사람들은 저렇게 야채만 찾아 먹는지 모르겠어. 가장 놀라운 건 한국인들과 샤브샤브를 먹으러 갔을 때입니다. 한국인들은 고기를 시켜놓고 거들떠보지도 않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야채만 먹었거든요. 심지어 버섯을 팽이버섯, 목이버섯 등등 주구장창 버섯만 먹었어요. 야채에 진심인 민족, 그야말로 한국인들이 놀라운 이유네요. 도대체가 어떻게 된 게 저렇게 야채를 좋아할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특히 어떤 영국인은 한국에서 명이나물을 먹고 홀딱반에 산에 올라가 캐고 다니더라니까 정말 어이가 없었어. 그렇기 때문에 한식이 건강식이라고 불리는 거 아닐까요? 비빔밥이나 불고기에 야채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인들은 삼겹살을 먹을 때도 이 야채 저 야채 섞어가면서 먹어요. 고구마 줄기나 호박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하고 당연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